안녕하세요 보구드림입니다 소개해드릴 차량은 렌즈로고 벨라입니다 차량 보시겠습니다 2021년식으로 4만 1000km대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고급스러운 블랙컬러가 적용된 정식출고 차량입니다 R 다이나믹 차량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20인치 1타이어입니다 엔진룸 보시겠습니다. 스티어링 네모콘과 패드시프트, 크루스커트롤과 열쇠랜드들이 적용되어 있습니다. 게임만 보시겠습니다. 이 방향 주행거리는 40,996km 입니다. 센터페시아 보시겠습니다. 방 카메라, 편리한 엔진, 스타트 버튼이 제공되어 있습니다. 카메라와 썬루프입니다뒤에서 보시겠습니다. 트렁크입니다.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